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오늘은 세계 전투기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통신 중입니다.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10위는 F-16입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에서 만든 전투기로 전 세계에 있는 현역 전투기 가운데 가장 많이 팔린 전투기로 유명합니다. F-16 전투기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신뢰성, 범용성, 적은 유지비, 항속거리 등 여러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전투기이며 미국에서 아직도 대량 운용 중에 있어서 부품 수급과 수리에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곳곳에 많이 팔렸기 때문에 파생형이 매우 많은 전투기입니다. 그래서 목적과 환경에 따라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9위는 라팔입니다. 프랑스의 다소사에서 만든 전투기로 라팔이라는 뜻은 프랑스어로 돌풍, 광풍이라는 뜻입니다. 라팔 전투기는 개발 기간이 매우 길었지만 소형 기체치고 우수한 기동성과 많은 폭장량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유지, 보수에 있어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며 2008년 레드 플래그 훈련에 초청받아 F-16을 상대로 6대2의 스코어를 기록하기도 한 전투기입니다. 8위는 J-10B입니다. 중국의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에서 만든 전투기로 J-20은 섬격시평이라는 뜻으로 공격하여 섬멸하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판 F-16으로 불리며 가성비가 매우 좋은 전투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에 성능이 부족하다고 여겨졌던 J-10A를 개량하고 여러가지 전자장비와 러시아제 엔진을 장착해 가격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전투기로 꼽힙니다. 7위는 SU-30M입니다. 러시아 수호이 설계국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기체의 특징으로는 미그 29의 몸체를 그대로 키운 느낌이며 연료 탱크가 크기 때문에 크기 자체도 현존하는 전투기 중에 큰 편에 속합니다. 그만큼 긴 항속거리를 가지고 있고 적기를 따돌리는 코브라 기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수-27 전투기를 개량해서 만든 전투기로 공중전의 비중을 높여서 개량했기 때문에 제공권 장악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합니다. 6위는 F-15 이글입니다. 미국의 보잉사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베트남전에서 고전한 미국이 완전한 제공권 장악을 위해 개발한 전투기로 압도적인 제공 능력을 통해 공중전 손실이 104대 0이라는 게임에서나 나올 법한 격추교환비를 가지고 있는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기체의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과 유지보수가 다른 전투기에 비해 힘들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 공중전 장악 능력은 확실하지만 퇴역 1순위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5위는 SU-35S입니다. 러시아 수호이 설계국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SU-27의 개량형 전투기인 SU-35를 한 번 더 개량한 전투기로 별명은 최후의 플랭커입니다. 엔진과 레이더를 개선하고 동체의 티탄 합금을 사용해 기체 수명을 획일적으로 늘린 전투기입니다. 또한 엔진 교체로 기존의 122노트에서 142노트로 증가해 운용 수명 역시 1000시간에서 4000시간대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142노트의 출력은 F-35 기체의 F-135, F-22 기체의 F-119 다음으로 출력이 높은 엔진입니다. 실전 경험이 적은 것이 단점이지만 우수한 성능으로 제공권을 장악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4위는 미국의 F-35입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스텔스 기능이 있는 전투기입니다. F-22 랩터의 가격이 천문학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고 다양한 임무를 맡을 수 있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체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또한 F-22의 기술들을 접목한 F-35는 탁월한 레이더와 스텔스 기능으로 웬만한 4세대 4.5세대 전투기들은 F-35를 보지도 못한 채 제공권을 장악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F-22 랩터와 같은 엔진을 쓰긴 하지만 기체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기동성 면에선 약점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애초에 임무가 F-21 랩터가 제공권 장악, F-35가 지상 공격 임무를 맡는 식으로 목표를 설정했기 때문에 지상 타격 능력 임무에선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위는 중국의 J-20입니다. 중국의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목표로 개발된 기체이며 이는 아시아권에서는 최초입니다. 중국이 동아시아에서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 개발한 기체로 현재는 자국산 엔진과 레이더에 약간의 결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 자체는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제의 특징인 저렴한 가격으로 양산을 시작한다면 미국과 러시아의 공군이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됩니다. 일단 동아시아의 한국과 일본만 해도 J-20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투자를 해야 하므로 이것만으로도 중국은 절반 정도 목적 달성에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위는 러시아의 PAK-FA입니다. 러시아 수호이 설계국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미국의 F-22 랩터를 대항하기 위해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총동원하여 만든 전투기입니다. 특징으로는 스텔스 기능이 있으며 카운터 스텔스 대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한 기종이기도 합니다. 수호이제 전투기들의 특징인 코브라 기동이 가능하며 초음속 순항 기능도 있습니다. 항속거리와 무장량에 있어서는 F-21 랩터도 뛰어넘으며 또한 가격에 있어서도 F-22 랩터의 3분의 1 수준을 상회한다고 하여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주변국을 상대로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한 필수 카드로 뽑히기도 합니다. 1위는 F-22 랩터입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에서 개발한 전투기로 세계 최초의 5세대 전투기이자 아직까지도 세계 최고 자리를 내주지 않는 전투기입니다. 물론 중국과 러시아도 스텔스기를 개발하고 보유했다고는 하지만 개발 연도와 배치 연도를 생각하면 미국의 기술이 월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심지어 수년 뒤에 개발된 다른 나라의 5세대 전투기들이 성능 면에서도 밀린다고 평가받고 있어 앞으로도 한동안은 세계 최고 자리를 내주지 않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2018년을 기준으로 인류가 개발한 모든 항공기 중에서 가장 강하며 F-22 랩터 하면 떠오르는 스텔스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자장비와 레이더, 기동성, 기체 재질 등 모든 면에서 다른 전투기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매우 비싸다는 것이지만 이 기체의 운용 국가는 미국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것으로 2018년 세계 전투기 순위에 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령관님.